고창군 태봉산 정상, 예지리 토성이라 불리는 오래된 토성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지난주 이곳의 역사학적 가치를 재조명하는 의미 있는 발표가 있었습니다. 바로 이곳 예지리 토성이 문헌과 전설로만 전해졌던 마한시대 토성으로 확인된 건데요. 토성에 관한 최초 기록을 토대로 정밀 지표조사와 시굴조사를 벌인 결과입니다.
십팔 세기에 여지도서에 이 고성봉이라는 위치가 존재가 있었고요. 그걸 바탕으로 해서 조사를 실시를 했는데 이 정상부가 이제 좀 더 지정학적인 위치도 좋았고 그 유물들도 지표면에 좀 남아 있었기 때문에 아마 여기가 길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 토루가 돌아가는 걸 확인하고 아, 여기가 확실한 토성이라는 걸 제가 이제, 어, 결론을 짓게 되었죠.
태봉의 정상과 상단부 일원에서 백제부터 조선시대에 이르는 기와편과 건물지가 발견됐고 토성을 방어하기 위해 흙을 다져 만든 토루도 확인됐는데요. 무엇보다 토성의 축조 시기가 확실히 드러났습니다.
정상부를 돌아가는 구가 확인이 되었는데 그 안에서 두형토기라고 하는 마한시대, 마한시대의 그 표지적인 유물이라고 할 수 있는 두형토기가 그 안에서 확인이 되었고요. 그걸로 인해서 이 토성의 시기가 마한 시기까지 올라갈 수 있는 중요한 자료가 됐다고 생각이 됩니다.
마한 문화유적이 많이 분포돼 있어 마한의 중심지로 추정되는 태봉산 일대, 이번 조사로 그 실체에 한 발 더 다가서게 됐습니다.
고창에선 청동기 시대부터 많은 유적들이 있었고요. 사람들이 다 영위를 해왔었는데 마한 시대까지 이어서 이곳에서도 그 마한 사람들이 생활 영위하고 방어시설을 구축하고 이랬던 증거들을 이번에 확실하게 확인할 수 있었다는 점에서 의의가 있다고 하겠습니다.